이번 주 시사인에 실린 기사를 기자들이 직접 추천합니다. 시사인에 실린 뉴스를 갖고 이야기를 나누는 뉴스픽 코너인데요. 나경희 기자, 네, 우리 사범님께서 <laughs> 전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그 여성 경찰관과 동행 취재를 한 기사를 쓰셨죠. 네.
네, 네.
이게 아주 이슈가 됐어요.
네네.
네.
지난 5월 15일에 인터넷 커뮤니티에 영상이 하나 올라왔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제목이 대림동 경찰관 폭행 사건이라는 제목이었는데요. 근데 이게 이제 영상을 보면 취객이 다짜고짜 남성 경찰관의 뺨을 때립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경찰관이 제압을 하는데 다른 옆에 서 있던 다른 취객이 그 경찰관한테 달려들어서 이제 여경이 제지하려고 하는 여경을 밀치고
음.
음.
이제 끌어내려요. 이제 그 장면이 담긴 이제 영상이 올라와서 이제 인터넷에서는 여경이 체력이 약해서 밀렸다. 그래서 여경이 무용하다. <laughs> 라는 그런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게 과연 사실일까? 여경 무용론, 소위 여경 무용론이라고 하는 게 사실일까 해서 이제 근무하는 경찰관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직접 찾아갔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그 문제가 됐던 대림동은 아니고 이제 어디를 취재하신 거예요?
음.
저는 마포경찰서 소속 홍익지구대인데요.
네.
이제 이곳이 전국에서 제일 112 신고 건수가 많이 들어오는 지구대라고 하더라고요.
홍대 앞에.
예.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아무래도 주취자 클럽이 많고 술집이 많으니까 주취자가 많아서 이제 신고가 많이 들어오는데 전국에서 제일 바쁜 지구대로 2018년에서 이제 방영했던 경찰관 드라마 라이브의 홍일지구대의 모티브가 되기도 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곳에서는 이제 한 팀당 약 20명씩 이렇게 네 팀이 돌아가는데요.
네.
이제 한 80명 정도 되잖아요. 그 80명 인원 중에서 여경은 한 팀당 한 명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쪽 지구대장님이 여성분이셔서 그분까지 합치면 이제 비율이 6.9%에 불과합니다.
아.
그래서 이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업무를 하시는데 보니까 제가 가서 이틀 동안 가서 보니까 여경이라서 특별히 잘하고 또 여경이라서 특별히 못하는 그런 업무가 있었던 건 전혀 아니었고요.
음.
네.
또 이제 하나의 편견으로 여경은 좀 더 섬세하게 대화를 통해서 뭔가 할 것이다. 이런 것도 하나의 편견이었더라고요. 왜냐하면 여경분들도 굉장히 강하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오히려 남경분이어도 굉장히 부드럽고 섬세하게 대화로 하시는 분도 예.
네. 그렇죠. 이게 편견이에요. 사람마다 달라요, 진짜.
그러니까 우리도 보면은 최광기 사회자 훨씬 성격이 와일드하고 나는 좀 섬세한 편인데.
그만해.
<laughs> 아,
네.
닥쳐.
이렇게 되는 건가요?
막 이러면서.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정말 가서 현장에서 보면은 이게 정말 성별이나 뭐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개인별 차이다, 개인 간의 성격 차이다, 이런 걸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게다가 그 영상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건 그 주취자의 행동이잖아요.
예, 예, 예.
다짜고짜 경찰의 뺨을 때리는 그 행동에 대해서 사실은 비난의 목소리를 올려야 되는데 애꿎은 대로 이렇게 비난의 화살이 옮겨간 게 아닌가.
그렇죠. 아니, 그리고 나서 이제 경찰들 해명 영상을 올렸는데 자꾸 이게 이제 논점을 벗어나서 그렇게 된 게 정말 문제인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이 대림동 사건을 바라보는 일선 경찰관들의 이야기는 어떤가요?
네, 실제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니까요. 이제 남성 경찰관들도 다 마찬가지였고 하시는 말씀이 그 영상에서 경찰의 뺨을 때린 술 취한 사람, 주취자를 욕을 해야지 왜 정당하게 업무를 수행한 여경을 욕하느냐라는 반응이
그렇지.
그렇죠.
예.
네네 거의 대다수였습니다.
음,
네, 거의 대다수가 아니라 전부 다 그런 <laughs> 말씀을 하셨고요.
음,
네, 아무래도 이제 홍익지구대에는 주취자가 많으니까 좀 더 공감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주취자는 술에 취해서 말도 안 통하고 일단은 그리고 균형 감각도 없기 때문에 경찰관인 내가 이렇게 밀렸다고 되밀면은 오히려 그분들이 그냥 조금만 밀어도 길거리에 나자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아스팔트 길거리에 나자빠져서 머리를 다치거나 어딘가를 다치면 이제 그건 오롯이 경찰관 본인의 책임으로 되돌아온다는
음,
그래요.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그 영상에서 보여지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소극적인 대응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경찰관도 안전하고 그 주취자도 안전하게 제압을 하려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그 이틀 동안 동행 취재를 했다고 하던데 어떤 사건을 네, 이제 출동을 했나요?
네. 저는 이제 주로 신고가 들어오면 경찰차 뒷좌석에 타서 이제 따라갔는데요.
네.
네.
무슨 이렇게 다큐멘터리 나오는
근데
<laughs>
것처럼.
사실 그 자리에 주로 타는 사람들은 되게
네. 그렇죠.
네.
피의자잖아요. 범인, 소위
네, 네.
그러니까,
범인.
네.
범인인데 이제 그 자리에 앉으셨네요.
네. 이제 사건을 출동하는 걸 따라갔는데 거의 사실 이틀 동안 경찰관들이 직접 완력을 써서 해결하는 거는 저는 한 번도 보지 못했고요.
음,
실제로 경찰관분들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경찰이 힘을 써서 해결해야 되는 거의 없다, 드물다. 근데 이제 보통은 대화를 통해서 다치지 않게 안전하게 상황을 중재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따라간 거는 뭐 전기선이 늘어져 있어서 위험해 보니까 치워달라, <laughs> 뭐 이런 거나 아니면 버스킹 소음, 홍대니까
음,
네.
버스킹 소음이 너무 크다, 또는 휴대폰 대리점 호객행위가 너무 심하니까 좀 말려달라, 이런 그런 약간 민원성 신고가 굉장히 많았고요.
네.
또 이제 뭐 직접적으로 폭력 뭐 이런 거는 옷가게에서 점원과 손님 사이 실랑이가 벌어졌다. 근데 가서 보니까 사실은 그것도 경찰관이 뭔가 물리적으로 말릴 그런 건 아니었고 가서 이제 말로 아, 왜 어떻게 해서 서로 시비가 붙었고 이런 거를 말을 듣고 하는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이제 상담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중재하는 역할을
음.
네, 네.
경찰이 일차적으로 하고 사실 이렇게 물리적으로 해결할 일은 일상에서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런 일이 있는 경우는 아까 경우처럼 주취자나 이래서 진짜 이성적으로 뭔가 대화가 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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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동행 취재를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저는 마지막으로 이제 출동을 나갔던 게 가정폭력 신고 현장이었는데요.
아,
어.
네네네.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물리적으로 때린 건 아니었고 이제 언어폭력을 많이 당했다 이런 식으로 신고가 들어와서 예, 여성분이
여성분이 신고했던 건가요?
네.
신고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나중에 순경 이렇게 같이 동행했던 현진아 순경님한테 여쭤보니까 아무래도 여성 피해자면은 확실히 여경분에게 마음을 많이 터놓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이 생각을 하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이번에는 아무래도 저보다는 나이도 비슷하고 가정이 있는 남성 경찰관분에게 오히려 더 마음을 많이 터놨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기서도 중요한 건 성별이 아니라 그 피해자나 피해자분이 얼마나 그 해당 경찰관과 비슷한 자기와 비슷한 공통 분모를 찾아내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번 사건을 보더라도 대림동 사건이 얼마나 성별 하나로만 보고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게 얼마나 잘못된 편견이었는가를 다시 한번 느껴서
네. 음, 음.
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사실 저는 이런 일을 보면서 물리적으로 여성과 남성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음, 네네.
근데 어떤 일을 할 때 서로 협력해서 같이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남성 경찰이 어떤 면에서 이제 주취자로 인해서 그런 일이 있을 때 여성 경찰이 외면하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함께 도왔고 또 여성 경찰이 문제가 생겼을 때 남성 경찰이 또 이렇게 함께하는 협력해서 함께하는 그 어떤 그 업무를 잘 진행했기 때문에 오히려 격려해야 되는 분위기인데 이게 너무나 이상한 젠더 갈등으로 자꾸 비화되는 이 사회적인 병리 현상이 저는 좀 늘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 음, 네네.
아니 그리고 예를 들어서 무슨 이렇게 육체적 능력이나 이런 게 중요하다 하면 뭐 경찰 뽑을 때 그러면 아예 180
응?
네.
이상 그리고 주짓수 퍼플 아까 뭐 퍼플 그 뭐 아니, 퍼플 이상 뭐 유도 4단 이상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네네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음. 네, 근데 실제로 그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음,
경찰관 그 같이 출동했던 남성 경찰관 되게 경력이 한 30년 정도 되시는 분이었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만약에 정말 이런 일만 있으면은
음.
음,
그렇지.
그냥 격투기 선수만 뽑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렇지.
네.
그렇지.
근데 이렇게 뽑는 이유는 우리 업무가 이게 전부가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상상하는 것 이상의 다양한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요.
음, 네네.
일선 현장에서 애써주시는 경찰관 여러분들이 또 이런 안타까운 기사로 인해서 또 이런 반응을 인해서 또 의기소침해지시진 않을까라는 염려도 또 좀 되고요.
음,
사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그런 상황이 됐을 때 격하게 제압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 인권을 소중히 여기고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 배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좀 섬세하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네네. 음.
아, 오늘 그래도 이렇게 동행 취재를 해보고 하니까 다른 직업에 대한 이해도 되고 또 훨씬 더 생생하게 독자분들에게 이제 이런 편견의 벽을 좀 낮추는 계기가 되어서 그 좋은 기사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